자, 매개변수 t로 나타낸 함수, 요게 x좌표고 y좌표제. 이티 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t, 이티 제곱 플러스 일분의 삼티라는 점이 되고, 이게 결국 위치야. t는 보통 시간이야, 시간. t 시간일 때 점 좌표를 의미한다. 좌표를 의미한다는 건 위치를 의미하는 거고. 이 위치를 이제 미분해 볼 수 있겠지? 미분하면 이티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분자 미분 분모 그대로 빼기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 콤마 이티 제곱 플러스 일 제곱분의 분자 미분 분모 그대로 빼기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 이렇게 하면 뭐가 나오냐면 속도가 나와. 속도. 미분했는 거지. 이때 x좌표분의 y좌표 하면 기울기가 나온다. 도함수가 나온다고. dy dx는 x좌표분의 y좌표라서 요거 분의 요거 하면 된다. 어차피 약분 될 거라 이거. 됐나?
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티 제곱 정리 안 한대 그냥. 마이너스 사티에 일 빼기 t 삼에 이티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십이티 제곱 이렇게 한다고. 여기 이제 dy dx. 여기서 t가 어디로 간다? 무한대가 내려 이제. 그럼 limit 붙여줘 버립니다. 분모 분자 계수비가 답이겠네. 됐죠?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매개 변수로 표현되어 있는 이놈은 위치, 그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 속도에서 x좌표분의 y좌표하면 도함수가 나옵니다. 기울기 나온다고, 기울기.